전라남도 장성군. 이곳은 제게 그저 조용하고 평화로운 농촌의 이미지로 남아있던 곳이었습니다. 아침 햇살이 부드럽게 내려앉는 시간, 황룡강 둔치에 도착하자 가장 먼저 마주한 것은 끝없이 펼쳐진 꽃길과 정원들이었습니다. 단순히 꽃을 심어놓은 공간이 아니라 정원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각기 다른 테마와 스토리를 가진 정원들이 하나의 전시처럼 펼쳐져 있었고, 그 사이를 걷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정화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번 길동무 꽃길 축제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테마 정원 조성이었습니다. 지역 주민들과 정원 디자이너, 학생들까지 다양한 주체들이 참여하여 정원 하나하나의 정성과 이야기를 담아냈습니다. 예를 들어 어린 왕자 정원은 어린 왕자의 별을 모티브로 조성되어 있었고, 꽃들을 형상화한 공간에는 실제로 수백 송이의 꽃들과 조형물이 조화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이 정원은 많은 아이들과 가족들이 사진을 찍는 명소가 되어 있었고, 저 역시 잠시 그 안에서 동화 속 한 장면을 살아가는 듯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또한 테마 공간에서는 장성의 농촌 할머니들이 키우던 꽃과 식물들로 꾸며져 있었는데요. 맨드라미, 채송화, 백일홍 같은 꽃들이 오히려 가장 아름답게 느껴졌습니다.
와, 진짜 이번 컨셉 너무 잘했다.
정원의 디자인보다는 그 안에 깃든 기억과 온기가 마음을 움직이게 했습니다. 정원 외에도 황룡강을 따라 약 2km에 이르는 꽃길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었습니다. 이곳은 장미, 양귀비, 금영화, 백일홍, 안개꽃 등이 계절에 맞게 어우러져 흐드러지게 피어 있었고, 바람에 흔들리는 꽃들의 군무를 보는 것만으로도 시간이 멈춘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람결에 실린 꽃향기까지 걷는 것 자체가 힐링이었습니다. 축제를 방문한 많은 이들이 걸음을 천천히 옮기며 서로 사진을 찍어주거나 조용히 꽃을 바라보는 모습이, 이번 축제는 꽃이 전하는 아름다움 이상으로 지역과 사람, 정원이 담긴 이 축제를 여러분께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꽃이 피면 황룡강에서 만나요.